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프진입니다. 자, 내일 있을, 이제 금일이죠. 금일 있을 지금 경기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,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항상 있으니까 뭐 어쩔 수는 없겠죠. 자, 일단은 분석할 수 있는 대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우리카드 대 대한항공 경기입니다. 316 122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우리카드 승으로 보고요. 오버까지 나지 않겠나 생각하겠습니다. 자, 브리즈번 대 웰링턴 경기입니다. 209 325 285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웰링턴 프랜승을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데이터 나온 결과값대로 하면은 웰링턴 이 경기 무가 예상이 되는데 그래도 무보다는 웰링턴 역배가 조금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안전하게 웰링턴 프랜승 보겠습니다. 자, 현대건설 대 대전 KGC 경기입니다. 이 경기 데이터 값대로 하면은 현대건설이 이겨야 하는데요. 제가 염려가 되는 것은 지금 316 배당, 이 배당이 조금 솔직히 걱정입니다. 이 배당 때문에 346에서 316으로 떨어졌네요. 그래 되면 잠시만요. 이렇게 되면은 해볼 만한데, 이렇게 돼버리면은 저는 현대건설 승으로 보겠습니다. 근데 차라리 이거보다는 오버가 낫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. 자, 애들레이드 대 멜번 빅토리 경기입니다. 이 경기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경기가 정말 한 골차 아니면 무가 예상이 되거든요. 이 경기 저는 무를 예상을 하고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. 이 경기 왜 이렇게 무가 생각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우리은행 대 BNK 썸 경기입니다. 107 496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 BNK 썸 상대로 11.5라는 마인이 조금 너무 크지 않나 하는 생각이 솔직히 듭니다. 무슨 이유에서는 모르겠지만 이게 갑자기 복귀하는 경기는 조금 피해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는데요. 이 경기를 진짜 애매하네요. 이 경기도. 데이터 결과값대라면 우리은행 승인데 그냥 이 경기는 그냥 안전하게 오버 이것도 오버 보겠습니다. 오버. 자, 퍼스 대 시드니 FC 경기입니다. 345, 340, 181 배당을 받았습니다. 여러분 이 경기도 무가 예상이 됩니다. 퍼스 프렌승 보겠습니다. 자, 호주축구 퍼스 프렌승, 애들레이드 무, 웰링턴 프렌승이라고 말씀드렸죠. 이 애들레이드 경기는 혹시라도 괜찮으시면은 영 핸디승 있으면 그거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거 애들레이드가 이기는 게 맞는데 너무 비슷하게 나와서 저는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하겠습니다. 다른 축구는 멤버십 방에는 제가 올려드렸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혹시라도 변동사항이 있으면 멤버십 분들한테는 제가 나중에 조합을 짤 때 따로 분배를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축구 다 못해드린 점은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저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